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번 치킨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오늘 치킨, 예, 치킨의 어떤 껍질이죠. 와, 닭 껍질인 진리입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고소하고 바삭하고, 아, 그런 치킨이기 때문에, 아, 크리스피 치킨입니다. 어, 약간 짭짤한데 많이 짭짤하지 않아요. 굉장히 고소하고요. 그 닭 기름의 그 고소한 맛, 그 향기와 부드러운 닭껍질의 그 바삭한 튀김, 부드러운 어떤 닭껍질 맛과 바삭한 튀김의 그 약간 딱딱함? 딱딱함이 아니고 약간 바삭함? 바삭하고 부드럽고, 바삭함도 부드러워요. 입에 살살 녹아. 입에서 침이 잘잘 나옵니다. 왜냐면은 이 치킨 자체가 짭짤하면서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밥을 원래 치밥을 먹는데 치킨이 요즘에는 이렇게, 어, 웬일로 이렇게 짜게 안 돼 있네. 나는 옛날에 치킨 먹을 때 짜갖고 못 먹었는데, 음. 그래서 밥 아니, 밥이 있어야지 먹었는데, 어, 괜찮네. 그냥 먹어도 될 정도로. 어, 어, 맛있다. 머스터드 소스네요. 이건 뭐야? 이건 뭐죠? 아, 양념치킨이 있습니까? 아, 양념치킨 있네요. 네, 양념치킨 소스인가봐요. 치킨 소스, 양념치킨 소스인가? 어. 아, 소스가 양념치킨 소스인가봐요. 음. 네. 와. 와.
와, 입에서 녹네. 양념이. 와, 굉장히 맛있어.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달달해요. 많이 달지가 않고 약간 달달하면서 고추장 맛 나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어, 칠리 소스 맛? 그런 느낌도 나고요. <clears throat> 굉장히 약간 어, 서양식 고추장 맛? 그런 느낌이에요. 와, 칠리 소스 같은데? 어. 아, 맛있다. 약간 짠맛이 <clears throat> 조금 더 추가되긴 해요. 이걸 찍어 먹으니까. 근데 입맛을 돋굽니다. 되게. 아, 맛있네. 치킨을 되게 덜, 덜 익힌 것도 아니고 너무 태운 것도 아니고 정확한 온도에서 제대로 튀겼네요. 물렁뼈. 휴지 어디 갔어? 음, 알뜰하게. <clears throat> 약간 치킨이 다른 저렴한 치킨도 많이 먹고, 많이 먹고, 아, 배 시켰어요? 다른 저렴한, 아, 건빵님이 치킨 배달 시켰어요? 갈비천은 요즘에 인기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제 저렴한 치킨을 주로 먹, 먹고 있는데, 어, 맘스치킨이 좀 닭이 좀 다른 것 같아. 어, 어떤 튀김의 상태가 어, 일반 저렴한 튀김하고 좀 다르게 뭔가 건강한 느낌이 많이 드네. 제가 좀 민감한데 튀김 상태, 닭 상태가 굉장히 신선한 것 같은데 뼈 상태도 어, 완전 뭐 시커먼 그런 닭뼈가 아니고 뭐 냉동닭인 것 같긴 한데, 와, 기름도 별로 없어. 그러니까 뭐 담백하게 튀겼다고 해야 되나? 아, 아무튼 예, 치킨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먹어봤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다음에는 케이에프씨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닭을 한, 한 조각 먹어도 충분히 어, 포만감을 느낍니다. 닭이라는 게. 케이에프씨 싸요. 뭐 비쌉니까? 아, 잠깐만요. 방폭 돼도요. 다시 연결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